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해가 갈수록 결혼 연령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초산 연령도 따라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양방을 통틀어 35세를 고령 임신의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35세가 넘어가면 수태 능력이 확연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해서 산모가 건강하다면 고령 임신이어도 크게 걱정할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고령으로 임신이 순조롭지 않은 분들을 보면 좀 더 건강한 상태라면 쉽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생각이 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행히 이런 분들도 체질별로 약점을 보완하는 치료와 함께 자궁과 난소의 기능을 향상하는 치료를 하면 임신과 출산까지 순조롭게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령 임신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꼭 말씀드리는 생활수칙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령 임신일 때 건강관리를 위한 생활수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활한 임신을 위해서는 산모의 몸이 건강할수록 유리합니다. 그러나 동의보감에는 고령 임신의 기준인 여성의 나이가 35세가 넘어가면 양명맥이 쇠하여 안면이 마르고 모발이 빠지기 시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양명맥이 쇠하다는 것은 음식을 먹고 기와 혈을 만들어내는 기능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혈이 마르기 시작하는 증상이 외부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고령 임신 준비를 위한 건강관리를 위해서 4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음식입니다. 음식의 음은 마실 음, 식은 먹을 식입니다. 음은 마시는 것, 식은 씹어서 삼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방에서는 남성은 음을 위주로 하여 마시는 것을 좋아하고 여성은 식을 위주로 하여 씹어 먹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였습니다. 여성이 씹어 먹는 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씹어 먹는 먹거리에서 정혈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부지런히 씹어야 넘어가는 곡식, 나물 종류에서 혈을 만들어내는 진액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정제된 탄수화물, 즉 밀가루 음식과 당류의 섭취가 늘면서 정작 혈을 만들어내는 쌀과 나물을 먹을 기회를 뺏기고 있습니다.
그만큼 혈을 만들어내는 제대로 된 음식의 섭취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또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중의 인슐린 수치를 높여서 호르몬 불균형 및 대사장애로 인한 비만을 유발하여 자궁과 난소 질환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거기에 각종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들로 인해 몸에 화학적인 독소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는 임신 시에 생성되는 양수가 그만큼 탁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령 임신 준비를 위해서는 부족해지고 있는 혈을 보충하기 위해서 반드시 식습관을 교정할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설탕 종류의 섭취를 줄이고 밀가루 음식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 끼니에 좋은 탄수화물인 쌀, 현미, 잡곡 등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필요하고 반찬으로 담담한 나물을 꼭 두세 종류 이상 먹도록 식단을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외식 시에 추천하고 싶은 메뉴는 고추장을 뺀 비빔밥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운동입니다. 과격한 운동으로 땀을 많이 흘리는 것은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땀을 많이 낸다는 것은 혈이 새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은 요가, 스트레칭 등의 척추와 골반의 유연성을 키워주는 운동과 적당한 걷기입니다. 척추와 골반이 유연하다는 것은 그만큼 그 부위의 혈액순환이 원활하다는 의미인데, 이는 자궁과 난소의 기능 향상과 연결됩니다. 또 걷기 운동도 하복부의 운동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리듬 있게 걷는 것이 팔다리 운동을 통한 혈액순환과 복부 운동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수면입니다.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뇌에서 다양한 호르몬 분비가 일어납니다. 낮 동안 일하던 전두엽이 쉬고 호르몬 분비에 관계된 뇌하수체가 열심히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잠을 자면서 생각을 쉬어야 생식을 주관하는 호르몬 분비가 더 왕성해집니다. 또 한의학에서는 자는 동안 혈이 생성되고 충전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수면 시간이 충분해야 낮에 먹었던 음식이 혈로 바뀌어 몸에 저장되는 작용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일찍 자고 또 푹 자는 것이 자궁과 난소의 건강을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포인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한방에는 양두, 음두 이론이 있습니다. 머리의 문제가 생식기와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빨대 위쪽이 막히면 아래쪽도 함께 막히는 일이 발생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목에 숨이 걸린 듯한 매핵기 증상이나 두통이 있다면 그만큼 자궁과 난소의 기능도 저하됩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어려운 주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풀리지 않는 정신적 스트레스는 반드시 몸에 흔적을 남깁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남편분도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령 임신을 위한 건강관리를 4가지 포인트로 말씀드렸습니다. 임신 준비가 다소 늦었더라도 한방치료와 함께 건강관리에 더 주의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